오늘은 보이지 않는 적 연구 은폐 상태랑 주위의 유닛 플레이어를 노립니다. 마스터 점수는 구조물 체력 및 보호막에 올인했고요. 그 다음에 재구축 광선 치료 속도에도 올인, 아둔의 창 초기 및 최대 에너지에 올인할게요. 제가 건물 위주로 갈 거라서 스탯을 이렇게 찍었어요. 참고해주세요. 광부 대피. 일단 광자포 위주로 가면은 가스가 막 필요가 없을 것 같으니까 노바한테 멀티가스를 주고 하는 걸로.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직 만렙이 아니라서. 그리고 카락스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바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인구가 15가 바로 차는 순간, 15 차는 순간 이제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희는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수정탑을 만들어줍니다. 돈 되는 대로 가스를 하나 올려주고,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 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차피 저기 늦게 오기 때문에 관문을 먼저 올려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게 관문을 먼저 올린 겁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멀티플레이어? 멀티플레이? 거기서는 16이 최적이라고 하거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기 보이지가 않으니까.
예. 무슨 일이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대적 은폐 신호가 감지됐습니다. 탐지기를 준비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일꾼 쉬지 않고 계속 뽑아주셔야 돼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크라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대원들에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사령관님이 도와주시든 아니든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이제 올라가야 돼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이제.
하, 정말 대단한 치료장치군요. 알겠습니다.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노바가 어차피 은폐 유닛이 보이기 때문에
명령대로
건설로봇 준비.
업그레이드 완료.
레벨 말렙이 아니라서 터지는 거.
가고 있습니다.
함선 하나가 엔진을 가동 중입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겠군요. 가서 도우셔야 합니다.
노바에 보면은 탐지 유닛이 있어서 탐지
여기는 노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능이 있어가지고
상황은 이동.
굳이 광자포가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처음에 좀 버스를 타다가
부속 건물 완성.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부속 건물 완성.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업그레이드 있을 때는 시간의 파도
시간 증폭
가고 있습니다.
무조건 돌려주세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적은 프로토스입니다.
여기는 노바.
화기광선이 유닛을 때린다고 했는데 건물도 때리네요.
방금 뭐라고?
힐량이 못 따라가네.
다시 말씀해.
힐량이 못 따라가요.
듣고 있습니다. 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감염체들을 처리해 주셔야 합니다. 저 괴물들이 벌써 선체를 뚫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하고 있습니다.
일로 뭐 몸빵 해줘도 괜찮으니까 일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밑에는 좀 지키도록 할게요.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왜냐면 일로 적들이 오기 때문에
상황.
멀티를 최대한 빠르게 먹어야 돼요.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전투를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필요 없을 때는 팀한테 걸어주시고요.
네. 예, 대장.
듣고 있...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확인했습니다. 여기는 노바.
후방 지원 대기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네, 노바 가스 주면 되고요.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무엇을 위해 존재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수비하면 되는데 <clears throat>
듣고 있습니다.
스킬이 꽉 찼죠?
방금 뭐라고 하셨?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노바가 있어서 제일 편한 거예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아, 여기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업그레이드.
풀렸죠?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저 파동 때문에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적이 함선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을 막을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번엔 아몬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후방 지원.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 완료.
네. 예, 알아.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한중 동료한테 걸어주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선잡고 같이 도중에 공격을 받는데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황선이 자꾸 정황선이 안 보이네요 지금.
업그레이드 완료.
무기장전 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제 보이네요. 계속 아마 따라올 것 같은데 애들 안 죽으니까 계속 뽑아줄게요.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수비 위주로 할게요.
아, 사령관님.
수비 위주로.
명령, 뭘 도와드릴까요?
일부러 시작 안 하는 것인데.
완벽합니다.
정화광선 오기 전에 시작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듣고 있습니다.
일단 최대한 버텨보려고 하는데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없어요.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난 일이나 다름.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킬 마나 꽉 차니까 계속 써주시고요.
이동 중.
이 정화광선 하나 더 생겼는데 지금 가스 하나 더 드셔도 될 것 같고요, 노바님이.
다시 말씀 전투를 시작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비가 오면서 왔는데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 완료.
굳이 지금 노바가 매우 편해서 스킬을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역병 전파자를 처리할 생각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놈이 곧 달아날 것 같군요.
스킬 환경 맞잖아. 제작하는 거 조금 맞춰주고요.
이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 상황은
부르셨나요? 명령을 내리십시오. 물론이죠.
다시 말씀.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기지를 막아야 되는데 이쪽으로 올 것 같아요.
전원 전투 위치로.
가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꽤 많은 대원들이 궤도로 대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
계단이 초석은 시야 볼 수 있는 게 없어요. 스킬 써서 막아주고요.
대기 중.
깨지면 아까우니까.
비행 경로 설정. 이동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방어 가동.
동맹 기지가
충전소가 있으니까 약간 버티는데요. 돈을 일부러 좀 모을게요.
목적지 설정.
돈을.
이동합니다. 완벽합니다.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테크는 계속 사줘야 돼요. 왜냐면 이거 스킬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서
잘 들리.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역병 전파자가 죽었습니다.
shield up 해줄게요.
속이 다 시원하군요.
방금 뭐라고 하셨? 다시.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어차피 여기는 상관없어요. 저 버릴 거니까 괜찮고요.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지역으로 갈게요.
여기는 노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 같은 경우는 은폐만 없으면 좀 쉬운 것 같은데, 노바가 있으니까 게임할 때도 많이 편한 것 같아요.
다시 말. 방금 뭐라고 하셨죠?
켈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첫 판이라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떻게 선별해서 잡아도 될 것 같긴 한데,
적 공격입니다. 놈들이 함선 중 하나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방금 뭐라고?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완벽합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상황은?
명령을 내리십시오.
시스템
말씀하십시오.
좀 많아서 이 정도로 들어도 될 것 같아요.
물론이죠. 명령대.
명령 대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즉시
이런 표현이 있죠.
전투를 시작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엇을 시스템 명
자유를 원한. 아, 부르셨나요? 방어를 시작합니다.
동맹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함선 하나가 혼자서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저런 기계는 믿을 게 못 됩니다.
나중에 여기서 보면은 자폭들이 나오거든요.
켈모리안 조합이 우모자 기술을 베끼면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부러 좀 막을게요. 아, 좀 편하니까.
정상 상황 검
동맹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치로 이동합니다.
시스템 이상.
아, 그럼 다시 전장으로.
명령을 내리십시오.
지금 다가오는 적 공격을 조심하십시오.
화기강선이 자꾸 와서
감염체보다 훨씬 더 빨리 함선을 파괴할 수 있는 녀석들입니다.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지금 두 개가 있어가지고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저 함선에는 사령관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도움 없이는 감염체들에게 당하고 말 겁니다.
못 버티긴 하는데
대로. 프로답게 확인했.
두 개가 있어서 지금 이거 최대한 아이템으로 버텨야 되는데 이게 아마 말렙이었으면 아마 버텼을 것 같아요.
방어 드론 활성화.
아, 제가 돈 좀 남으니까 좀 버텨볼게요. 기지 쪽에 쳐들어오니까 기지 수비 할게요.
상황은?
동맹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멸자가 있어가지고 아마 더 터질 것 같은데. 버텼어요? 여기가 문제죠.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해킹 발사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탐사선 터졌네요. 그거 길 지원으로 버텨요.
아몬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핵이 떨어져서 일단 버티면 될 것 같고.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이동 중입니다. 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맞춰?
방금 뭐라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은 사령관님 덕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륙해야 할 함선들이 더 남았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상황은? 듣고 있.
네.
방금 뭐라고? 여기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전속력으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업그레이드 완료.
한 스테이지가 끝날 때마다 하나씩 생기는 것 같은데 바로 시작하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왜냐면 얘들이 이게 오기 전에, 아, 위에서 오긴 하고 있긴 한데 오기 전에
방금 뭐라고 하셨습니다.
방어드론은 이제 때가 왔.
빨리 최대한 빨리 시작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리를 빨리 잡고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떨어져서 지을게요. 이렇게. 왜냐면 멀리 쏘기 때문에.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아, 걱정해야 할 재앙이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목적지 설정. 완벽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것도 일단 막아줘야 되고요.
엔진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십시오.
다시 해내죠.
어이구, 잘못 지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노바가 버텨주긴 하는데 힐 때문에 힐 덕에 버티긴 하는데 대방송
여기는 이동 중.
방어를 시작해볼까?
하네요. 그렇지? 잘 안 보이니까 하나 만들어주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일꾼 터져버렸네. 분명 두 개를 대신 두 개씩 들고 오는데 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이런 탐사선이
여기
잘 도착을 했는데, 아, 안쪽을 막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네, 끝났고요. 여기는 위랑 같지 말고 바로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함선이 이륙합니다. 적어도 우리 중 일부는 이 지옥에서 살아나가는군요.
명령대로 해주십시오.
지금 또 한번 저 공세 한번 오죠. 오니까 아까 처음에 약간 힘들었으니까 조금 더 칠게요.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얘들 본진 쪽으로 잘 안 오고 보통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방어드론 가동.
멀티 쪽으로 오더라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아, 사령관님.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 정도면 충분히 버틸 것 같아요.
여기는 상황은 방금 뭐라고
주먹! 완벽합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명령대로.
마라도 많이 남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보이는 애들 안 보이네.
다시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상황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
명령대로. 어렵지 않죠.
이렇게 하나씩 좀 더 막으면 될 것 같은데.
방금 뭐라고 하셨죠?
물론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출동 가능.
초석은 어차피 뜨는 게 아니니까 광자포 이렇게 걸어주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적을 파괴한다.
여기는 노바. 명령대로.
어차피 멀리 있어서 오늘 한참 걸릴 것 같으니까 일단 보고. 하나 더 생기네.
행성에 남은 대원들이 이제 얼마 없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생길 줄 알았는데 생기진 않고.
상황.
전장 상황.
방금 뭐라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보통 멀티만 안 털리면은 이렇게 뭐 게임 무난하게 할 수 있어요. 보통 멀티가 털려서, 여기서는 멀티가 털려가지고 게임을 보통 빨리 못 버티는데,
듣고 있습니다.
이 상태면은
핵탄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충분하죠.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프로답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괜찮을 것 같으면 동시에 돌려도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 아, 하나 남았네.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이거 터져봤자 상관없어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명.
상황은?
무엇.
하지만 상관없지만 오지랖 넓게 하나 이렇게 지켜주는 걸로.
방어를 시작해볼까? 잘하셨어요.
아야, 버틸 거예요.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이건 충분히 많은 것 같아요.
여기는 노.
이거 맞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밀지마, 씨.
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
끝나네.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
돼요.
사령관님은 저희의 생명의 은인이십니다.
이번엔 상당히 쉬워서 충분히 깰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입니다.